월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 조한입니다. 오늘은 이월 구일 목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저랑 같이 미국 뉴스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조댓구알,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으면서, 네, 그러면서 또 오늘도 저랑 같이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네, 저랑 같이 한번 먼저 알아보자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 이 씨엔엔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 씨엔엔 뉴스에서는 이 중국 이 정찰 풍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에 대한 뉴스를 지금 네, 메인 뉴스로 올려주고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이 중국산 정찰 풍선을 수거를 해가지고 조사를 해보고 있는데, 조사를 해본 결과 이 정찰 풍선에서는 정보 수집이 가능한 안테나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커뮤니케이션을 모니터를 할 수 있는 그런 안테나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이 정찰 풍선으로 도청 같은 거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것은 분명하게 스파이 벌룬이 맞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찰 풍선이 전 세계를 봤었을 때 이제 사십 개국에서 이 정찰 풍선이 돌아다녀가지고 여러 가지의 정보를 캐낸 것 같다라고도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국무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 중국산 정찰 풍선은 분명하게 중국군이랑 연관이 되어 있다 라고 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중국군에서 스파이를 하려고 다른 나라들을 이제 염탐을 하려고 이 중국 정찰 풍선을 이렇게 전 세계 각지에다가 뿌려놓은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미국에서는 중국을 더 제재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다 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함께 올라오고 있네요. 네, 중국에서는 이 정찰 풍선이 이제 처음에 이렇게 또 발견이 됐었을 때, 아니 그거는 그냥 기상 관측을 하는 그냥 뭐 과학 장비일 뿐이다. 네, 이것은 그냥 민간 기업에서 보낸 것이지 우리가 보낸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또 발뺌을 뺐었는데, 역시나 아니었습니다. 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고요. 네, 역시 중국이 또 중국 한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비난을 받을 짓을 이렇게 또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 워싱턴 포스트를 보시더라도 네, 이 중국 정찰 풍선에 대한 네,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면서 네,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네, 그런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었다라고 이렇게 네, 지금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정찰 풍선은 방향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장치들이 굉장히 많았었다고 해요. 중국에서는 이 기상 관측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이 과학 풍선을 올렸는데 그게 바람에 따라 가지고 미국까지 간 거다 라고 이렇게 네, 발뺌을 했었는데 네, 그게 전혀 아니라는 그런 뜻이죠. 네, 방향 조절도 하고 어디로 가고 싶으면 글로 갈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모니터를 할 수 있는 그런 테크놀로지까지, 네, 안테나까지 이렇게 장착이 된 것을 보니까 이것은 분명하게 스파이 벌룬이 맞습니다. 아, 예, 중국 놈들 아, 개 짜증 나고요. 네, 그러면서 그 밑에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터키에서 일어난 이 대지진에 관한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면서 사망자들의 수가 만 구천 명을 지금 넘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처음에 이 지진이 났었을 때는 네, 처음에 뭐 삼십여 명이 사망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크지 않는 지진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와, 시간이 가면은 갈수록 계속해가지고 이 사망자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는데 아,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네, 그리고 이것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재앙이더라고요. 네, 재앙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엔에서도 네, 이제 또 구호 물자 같은 것들 이제 보내지 않습니까? 이 시리아는 원래 좀 이 내전이 굉장히 많고, 네, 그리고 국제사회로부터 이제 제재받는 그런 지역도 있거든요. 네, 그런데 네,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심각하게 대지진을 겪다 보니까 시리아에도 네, 이런 유엔의 구호 물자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함께 올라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 비비씨 뉴스를 보시더라도 네, 이 시리아에 처음으로 유엔의 구호 물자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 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 에이피 통신을 보시면은 네, 이 터키 대지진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면서 네, 지금 네, 구조가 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구조가 된 사람들조차도 굉장히 힘든 네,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왜냐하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지진이 너무나 크게 일어나가지고 건물들이 온전한 게 별로 없다고 합니다. 네, 지진이 너무나 많이 흔들렸다 보니까 건물들도 지금 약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건물 안에 들어가는 것도 좀 네, 꺼려 한다고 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제 밖에 나와 있는다고 하면은 지금 이 터키가 굉장히 또 지금 춥다고 하거든요. 네, 겨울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밖에 나오면은 춥고, 네, 그렇다고 해서 실내 안으로 이제 들어가자니 잔지진도 계속 조금씩 나고 있기 때문에 네, 무섭고, 네, 그래가지고 뭐 갈 데도 없다고 이렇게 또 네, 뉴스에 올라오고 있으면서 너무나 춥다, 네, 굉장히 추위에 지금 떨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망자들의 수가 제가 아침에 뉴스를 봤었을 때 만 구천삼백여 명이 지금 네, 넘어가고 있다라고 네, 이렇게 보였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천십일 년도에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지진이 진짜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가지고 쓰나미 때문에 네, 그때 일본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당시에 대략 한 만 오천오백여 명 정도가 이 대지진 때문에 사망을 했다고 했는데, 네, 그런데 이 대지진보다 훨씬 더 지금 사망자들의 수가 많이 나오고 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만 구천 명이 넘어갔다라는 것은 엄청난 재앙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시신들을 묻을 곳도 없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시신들을 집단 매장 있지 않습니까? 네, 집단 매장도 하려고 지금 고려 중에 있다. 네, 시신들이 갑자기 거의 이만여 명 정도가 지금 네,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네, 분명히 이만여 명을 지금 네, 넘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처음에 네, 뉴스에 나왔었을 때 설마 만 명까지 사망자 수가 나올까라고 했거든요. 네, 그런데 만여 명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네, 뉴스에 올라왔었는데 네, 만여 명이 훨씬 넘긴 지금 이만여 명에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진이 일어난 지가 지금 칠십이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예, 지금 뭐 대략 한 삼 일 정도가 지났는데, 그러면서 예, 골든타임 있지 않습니까? 예, 사람들이 이렇게 또 갇히고 네, 이렇게 또 잔해 속에 깔려 있었을 때 칠십이 시간 안에 구조를 해야지 생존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그런 네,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 칠십이 시간의 골든타임이 지금 지나가고 있다는 뉴스도 이렇게 또 보이고 있습니다. 빨리 더 네, 이 구조 활동을 더 빠르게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 어쨌든 간에 지금 네, 전 세계를 보면은 어마무시하게 네, 많은 도움의 손길이 계속해가지고 이 터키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네, 미국에서도 뭐 캐나다에서도, 네, 한국에서도, 네, 뭐 여러 나라들에서 계속해가지고 엄청난 구호 손길을 계속 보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유에스에이 투데이를 보시더라도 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네, 만 구천삼백여 명의 이 사망자 수가 나오게 되면서 후쿠시마 일본의 이 대지진 때 일어났었던 그 네, 사망자들 수보다 지금 더 많이 이렇게 사망자들이 나오고 있다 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 더 가디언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사망자들의 수가 이만여 명이 육박해 오면서 네, 지금 이, 이 사진을 보시면은 네, 굉장히 또 터들러 있지 않습니까? 네, 어린 아이를 구조를 해서 지금 나오는 것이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네, 그러면서 이 재난 전문가들은 칠십이 시간이 지났더라도 네, 굉장히 많은 생존자들이 아직도 잔해 속에 깔려 있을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가지고 이 구조 작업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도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빨리빨리 네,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구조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여기 월스트리트 저널을 본다고 하면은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네, 이런 뉴스를 지금 네, 메인으로 올려주고 있는데 지금 미국은 mass layoff인가 네, 아니면은 hiring boom인가, 네, 그러니까 지금 대량 해고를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지금 네, 고용시장이 폭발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그런 뉴스를 이렇게 내보내주고 있는데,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제가 뉴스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을 때 테크 기업들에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들을 지금 계속해가지고 해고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고용시장 지표를 본다고 하면은 미국의 고용시장은 굉장히 뜨겁다 라고 네, 계속 이 고용지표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 실업률도 계속해서 계속 예, 낮은 수치로 나오고 있고, 네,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실업률이 뭐 삼 점 사 퍼센트, 뭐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이것은 완전 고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완전 고용. 네, 그래서 이제 실업자들이 이제 거의 없다시피 한다라는 그런 소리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고용 시장에서 네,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정확하게 잘 아는 사람은 없다고 하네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예, 당연히 이 테크 기업들에서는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어마무시하게 많은 돈을 이 투자를 받지 않았습니까? 투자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뭐 주식시장도 굉장히 상승을 하고, 네, 그래가지고 돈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사람들을 계속해서 엄청나게 hire를 했어요. 네, 그래서 진짜 필요 이상으로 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hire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네, 경기 침체가 이렇게 살짝 왔었을 때 힘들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쓸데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 네, 이 테크 기업들에서는 이렇게 자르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고, 네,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가면서 예, 호텔들, 여행업계들, 그리고 예, 뭐 레스토랑들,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네, 다시 고용을 지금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네, 지금 미국의 경제가 돌아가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런 곳에서 엄청난 네, hiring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크 기업들에서 한동안 엄청나게 잘 나갔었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네, 그런 테크 기업들에서는 계속 해고를 하고는 있지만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나가면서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기업들에서는 그런 업종들에서는 계속해가지고 hiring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편차가 굉장히 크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래서 둘 다 맞는 거라고 합니다. 네, 당연히 이 테크 기업들에서는 어마무시한 layoff, 해고를 하고 있다고 하고, 네, 그에 반해 가지고 다른 업종들에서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면서 네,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비즈니스들에서는 어마무시한 hiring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 인베스팅닷컴을 본다고 하면은 오늘 미국 주식시장 상승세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국의 주식시장이 상승세로 출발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네, 이 미국의 실적 발표가 계속 있는데 이 어닝 리포트가 계속 또 잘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이 우버를 본다고 하면은 우버는 지난 사 분기 때 매출이 사십구 퍼센트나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놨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버 쪽에서는 지금 소비 둔화가 네, 보여지지 않고 있다 라고 하면서 네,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놔가지고 우버 주식 지금 잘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디즈니에서도 이 실적 발표를 내놨는데 디즈니에서도 실적이 예상치보다 또 더 좋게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디즈니 주식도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으면서 네, 지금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주식들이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 있지 않습니까? 이 지표가 나왔는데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는 십구만 육천 건이 나오게 되면서 예상치보다는 소폭 이렇게 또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잡시장이 뜨거울 때, 네, 고용시장이 굉장히 뜨거울 때는 네, 아시다시피 지금 연준에서는 고용시장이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네, 금리를 더욱더 더 올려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고용이 조금 이렇게 쿨 다운 되는 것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오르면은 좋은 것이죠. 네, 아마도 이런 것들도 이제 조금 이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가지고 네, 주식시장이 지금 오늘은 또 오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완전히 잡지는 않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직 이 인플레이션에서 우리가 승리를 했다고 이렇게 먼저 단정 짓기는 너무나 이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하지만 이 인플레이션을 잘 잡더라도 만약에 이게 디플레이션으로 빠진다고 하면은 인플레이션보다 훨씬 더 재앙적인 결과를 낼 것이다 라고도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을 잘 잡으면서 이 퍼센트대로 이렇게 유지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합니다. 네, 만약에 디플레이션이 된다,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 네, 그러면은 진짜 어마무시한 경기 침체를 겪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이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은 것보다 디플레이션이 되는 게 훨씬 더 위험한 거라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네, 지금 예, 지난 일월 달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의 주식시장이 굉장히 들떠가지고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한 것에 대해 가지고 네, 이 연준에서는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너무나 지금 예, 들뜰 필요가 없다. 아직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완벽하게 잡지 않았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네, 이 금리를 더 높게, 네, 그리고 더 오래 이렇게 유지할 거다 라고 이렇게 연준에서는 어제 어, 어저께인가 엊그저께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죠. 어쨌든 간에 네, 지금 이 연준에서 본다고 하면은 계속해가지고 네, 금리는 계속 올릴 것이고 더 오래 이렇게 또 지속을 할 것이기 때문에 예, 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들썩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네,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에 반해 가지고 바이든 대통령 정부는 네, 지금 미국의 경기 침체에 빠질 그럴 이유가 없다. 네, 지금 뭐 경제 성장률이 계속 잘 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네, 계속 이렇게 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가 또 대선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올 연말쯤에는 네, 계속 이 주식시장이나 미국의 경기가 잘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또 재선에 나온다고 하면은 네, 또 재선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이 또 잘 돌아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올 연말부터 그리고 내년에는 주식시장이나 네, 그리고 미국의 경기가 굉장히 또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네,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즈니를 본다고 하면은 디즈니는 네, 실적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오늘 주식시장이 지금 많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디즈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실적은 괜찮지만 네, 그래도 우리는 안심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네, 디즈니에서는 한 칠천여 명 정도를 이제 또 해고를 한다, 네, 정리해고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또 이 주식시장 이 뉴스 중에 또 많이 올라왔던 뉴스는 바로 알파벳, 네, 구글에 대한 뉴스입니다. 아시다시피 네, 지금 이 테크 기업들을 본다고 하면 이 테크 시장에서 네, 가장 화두로 올라오고 있는 것은 바로 에이아이 챗봇입니다. 네, 인공지능 챗봇. 그러면서 이 알파벳에서, 네, 그러니까 이 구글에서 바드라고 해가지고 네, 새로운 이 인공지능 이 챗봇이 이제 곧 나온다라고 그렇게 또 네, 뉴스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제 이 바드라는 것을 이렇게 또 테스트하는 것이 나왔는데, 네, 그런데 이 바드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제공을 해줬다라는 네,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제 이 알파벳의 주식이 팔 퍼센트나 급락을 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아시다시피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오픈 에이아이랑 이렇게 협력을 하게 되면서 챗 지피티를 네, 지금 뭐 빙이랑 접목을 시켜가지고 네, 빙에서 이 챗 지피티 같은 그런 네, 대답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서치 엔진을 지금 만들었거든요. 네, 그에 반해 가지고 구글에서도 이제 비슷한 이 챗 지피티 같은 거 이렇게 내놓으려고 하고, 그리고 바드라는 그런 이름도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또 테스트를 해보니까 엉뚱한 <laughs> 제대로 된 네, 결과물을 이렇게 내보내지 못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투자자들이 굉장히 실망을 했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빙에 가가지고 또 사람들이 search engine을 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할 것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네, 지금 이 구글에서는 네, 이것에 대해 가지고 지금 큰일 났다. 네, 지금 주식시장 팔 퍼센트나 이렇게 줄어들었다 라고 이렇게 뉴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테슬라에 대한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테슬라는 올해 들어서만 주식이 육십삼 퍼센트나 급등을 했다고 하네요. 네, 육십삼 퍼센트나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서 테슬라 주식 다시 이백 달러를 돌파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테슬라에 대한 컨텐츠를 하나 만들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한창 이 테슬라 주식이 엄청나게 많이 내려가고 있었을 때, 네, 제가 네, 컨텐츠를 만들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큰일 날 이 자동차 회사들은 네, 테슬라가 아니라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다. <laughs> 테슬라가 이 전기 자동차 가격을 이렇게 네, 인하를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만들 때 네, 굉장히 최소한으로만 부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네, 이 코스트가 굉장히 낮거든요. 네, 다른 자동차 회사들에 비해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네, 이 테슬라에서는 자동차 가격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테슬라에서 네, 아시다시피 네, 좀 가격이 굉장히 높았었기 때문에 네, 좀 잘 팔리지 않기 때문에 가격을 많이 인하를 하면서 네, 거기에다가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네, 이 액트가 패스가 되면서 네, 전기차들이 다시 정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을 받으려고 네, 가격을 많이 다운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뉴스에 나왔었을 때 나 지금 테슬라가 가격을 다운을 하는 이유는 테슬라가 네, 잘 팔리지 않기 때문이다. 테슬라 큰일 났다 라는 그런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네, 그때 테슬라 주식이 더 떨어졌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큰일 날 자동차 회사들은 테슬라가 아니라 다른 전기차 회사들이다. 네, 다른 전기차 회사들은 테슬라만큼의 이런 가격 인하를 할 수가 없다. 네, 왜냐하면은 그만큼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자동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네, 그래가지고 테슬라가 큰일 난 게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역시 아니나 다를까 테슬라 주식 굉장히 잘 오르면서 네, 그러면서 이 중국에서도 그리고 미국에서도 테슬라의 주문량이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주식 잘 오르면서 올해만 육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뉴스 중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는 바로 이 중국 정찰 풍선에 대한 뉴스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까 전에 메인 뉴스에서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중국은 이 정찰 풍선, 이 스파이 벌룬을 최소 이십사 건, 예, 스물네 번이나 띄워가지고 전 세계에 이렇게 뿌리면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도청 같은 거, 뭐 커뮤니케이션 그런 것들을 스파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 나라들의 네, 이런 장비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마도 이런 스파이 짓을 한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스물네 건 중에 여섯 건은 미국에서 이루어졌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대통령을 하고 있었을 때 네, 그때도 네, 좀 많이 일어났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이 트럼프가 대통령에 있었을 때는 이 중국 이 정찰 풍선을 발견을 하지도 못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또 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네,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네, 경기 침체 가능성이 보이지 않고 있다. 네, 미국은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올해나 내년에는 미국은 경기 침체 빠질 이유가 없다라고 이렇게 또 네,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분명할 거예요. <laughs> 네, 왜냐하면은 이제 또 대선이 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말이나 네, 내년 초, 네, 그리고 내년에는 계속해서 네, 경기가 좋지 않을까 아, 라고 이렇게 또 믿어 의심치가 않고요. 네, 항상 대선 때는 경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그렇게 또 미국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 터키 이 에르도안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에르도안 대통령이 지금 궁지에 몰리고 있다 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에르도안 대통령이 지금 이 터키에 일어난 이 대지진에 관해 가지고 이것은 네, 대비를 할 수 없었던, 대비가 불가능한 재난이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고 하네요. 이것에 대해 가지고 네, 지금 네, 터키 사람들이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네, 이게 말이나 되느냐, 뭐 지진세 같은 것도 다 걷고 그랬었는데도 불구하고 지진에 대해 가지고 이런 대책도 마련을 하지도 않아 가지고 이런 재앙이 일어난 거다라고 하면서 네, 엄청나게 지금 에르도안 대통령한테 비난을 쏟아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망자가 나온 이유는 바로 건물들 때문이라고 하네요. 네, 이 터키의 건물들을 본다고 하면은 내진 설계가 거의 되지 않은 건물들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냥 이 높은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뭐 오 층에서 십 층, 네, 굉장히 큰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철근들 있지 않습니까? 철근 같은 것들이 네, 많이 쓰여지지 않고 그냥 콘크리트만 부어가지고 최소한의 철근들로 만들어진 건물이었다고 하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진이 왔었을 때는 굉장히 취약하다고 합니다. 네, 철근들이 안에 없기 때문에 조금만 잘 흔들려도 곧바로 다 무너지는 그런 건물들이라고 해요. 네, 다시 말해가지고 네, 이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십 년간 집권을 했었거든요. 이 이십 년간 집권을 하면서 네, 거기에다가 지진세라는 것도 받으면서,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터키를 본다고 하면은 예전부터 지진이 많이 일어나던 곳이어가지고 지진이 언젠가는 꼭 올 그런 나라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르도안 대통령, 네, 이 터키 정부에서는 지진에 관해 가지고 네, 제대로 된 대책 마련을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소리죠. 만약에 제대로 된 대책 마련을 했었다고 하면은 건물 같은 것들도 네, 다시 짓거나 네, 뭐 건물을 또 새로 지을 때에는 내진 설계, 뭐 철근 같은 거 많이 넣고 그랬었을 텐데 네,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소리죠. 아무리 지진이 칠 점 팔이나 네, 이렇게 일어났었어도 일본 같은 곳을 본다고 하면은 일본은 항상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내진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건물들마다. 네, 그런데 터키 같은 곳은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정부에서 제대로 된 규제가 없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진이 와가지고 건물이 이렇게 엄청나게 무너지면서 재앙을 초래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런 대재앙은 절대로 예측을 할 수 없었던 재앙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에 대해 가지고 책임을 회피하려는 그런 발언 아닙니까? 네, 그래가지고 지금 터키 국민들이 굉장히 화가 나 있다고 하네요. 무슨 일이든지 네, 이 국가 재앙이 온다고 하면은 무조건 우선 네, 대통령은 머리를 쪼아려 가지고 네, 죄송합니다를 해야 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찌 됐던 간에 네, 이 대통령이 자신이 잘못이 전혀 없다고 하더라도 우선 책임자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 책임자가 책임을 회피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고 하면은 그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죠. 그러면은 그 나라의 국민은 누구를 믿습니까? 누구를 믿고 따라가야 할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나라의 대통령은 네, 이렇게 젤렌스키 대통령 같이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더라도 네, 도망가지 않고 맞서가지고 잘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인도네시아 있지 않습니까? 인도네시아 파푸아라는 곳에서 네, 지진이 또 일어났다고 하네요. 네, 지진이 오 점 일이나 일어나면서 여기에서 네 명 정도가 사망을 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오 점 일이라고 하면은 네, 굉장히 작은 지진이거든요. 네, 제가 저기 이제 풀러턴에 살고 있었었을 때 그때 지진이 일어났었거든요. 네, 지진이 한 오 점 육이 일어났어요. 네, 굉장히 작은 지진인데, 예, 그런데 이렇게 네, 집 같은 거를 이제 짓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이 집을 지을 때 예, 이런 뭐 규제 같은 게 없는다고 하면은 이런 지진이 일어났을 때 좀 더 많은 재앙이 이렇게 네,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캐나다에서 네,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무슨 일이냐면은 어느 한 버스가 이렇게 가, 길을 가다가 네, 어린이집 있지 않습니까? 어린이집에 이렇게 돌진을 하는 바람에 어린이집이랑 충돌을 해가지고 네, 이 어린이집에서 어린이 두 명이 사망을 하고 그리고 여섯 명이 다쳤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이렇게 또 어린 아이들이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은 항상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네, 살 날이 굉장히 많이 남았는데 벌써 사망을 했다라는 거. 네, 그게 좀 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러면은 미국 예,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도 한번 보자고요. 네, 어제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이만 사천여 명 정도가 나왔고요. 예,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삼백삼십여 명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일억 사백육십이만 명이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백십삼만 칠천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네, 지금 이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은 네, 계속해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컨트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비상사태를 해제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 재난 지역이 선포가 된 곳도 모두 다 지금 하나둘씩 네, 해제가 되고 있다고 하고, 네, 미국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끝낼 분위기로 네, 지금 네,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네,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차근차근 잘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도 끝내고, 네, 비상사태도 끝내고, 그리고 연말에 네, 미국 주식시장 잘 오를 수 있게 잘 탄탄히 길을 만들어주고, 네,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마도 올 연말, 네, 그리고 내년에는 주식시장이나 뭐 모든 것들이 잘, 미국은 잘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이 전쟁 상황도 한번 보자고요. 네, 전쟁은 일어난 지가 삼백오십일 일째가 지금 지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유럽에 가가지고 이제 깜짝 방문을 하지 않았습니까? 깜짝 방문을 하면서 네, 영국에도 가고, 네, 그리고 이 프랑스에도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이랑 이렇게 회담을 나누면서 전투기 좀, 네, 좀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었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네, 유럽에 있는 리더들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전투기를 제공을 받는 데 있어가지고 긍정적인 신호가 있다라고 이렇게 네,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전쟁이 시작이 된 지 이제 거의 일 년이 네, 다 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일 년을 맞이를 해가지고 어쩌면은 이 러시아에서 총공세를 또 네, 들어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우크라이나가 네, 잘 지원을 받아가지고 네, 이 총공세가 들어오더라도 잘 좀 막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넓어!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